자, 오늘은 소핏까지 모두 끝나고요. 마지막으로 방부목 테라스 작업을 합니다. 자, 방부목 테라스가 마무리가 되면 이 집, 이 현장도 완전히 마감이 됩니다. 자, 방부목 테라스 마무리하고 또 썬룸까지 이어지는 공사 마무리되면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부목 테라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대부분 철제로 작업을 하시는 분이 많은데요. 저희는 바닥 틀을 전부 다 2x6로 짜고 있습니다. 2x6가 아닌 철제로 작업을 하시게 되면 다른 부분은 상관없고 중간에 이 보강하는 부분들에 기둥을 세울 때 이 기둥이 앙카가 바닥에 심어져야 됩니다. 앙카가 바닥에 심어지지 않으면 철제가 휘게 돼서 뜨게 됩니다. 그런 점을 주의하시고 항상 철제로 작업하실 때는 중간에 보조 기둥을 세울 때 앙카를 심어 주시고 저희처럼 목재로 하실 때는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는 아무래도 같은 자재로 만들어져야 수축 팽창률이 비슷해서 좋다는 생각을 가지고 만들고, 우리는 그래도 철제가 더 좋다 생각하시면 분 철제로 하시면 되고요. 저희는 2x6를 오일스텐 한 번 더 도색을 해서 이렇게 시공을 합니다.
자, 서까래 2x6의 상은 조금 아주 한 2, 3mm 짧게 자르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실을 띄워서 라인을 맞춰주면 반듯하게 됩니다. 지금 이미 짜여진 구조물에서 기둥 수평을 잡고 기둥 수평을 맞추려고 노력하는 것보다는 현재 상태에서 실을 띄워서 라인을 맞춰줘야 됩니다. 그러면 기둥 수평은 약간은 틀릴 수가 있겠지만 대신에 마감은 깔끔하게 정확하게 나오기 때문에 항상 그 점을 생각을 하시고, 제일 중요한 건 실로 라인을 잡는 겁니다. 자, 길이를 2, 3mm 정도 여유있게 잘랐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조금씩 여유가 있게 되고요. 이쪽으로는 2x4로 해서 기둥 서까래를 붙일 자리를 표시를 해서 이렇게 보면 연필로 해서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정확하게 시공을 할 수가 있고, 앞쪽 라인이 실에 의해서 정확하게 맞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직접 해보시는 분들은 이 점 참고하시면 어렵지 않게 지붕을 만드실 수가 있고요. 나무기 때문에 휘어 있는 부분들이 있고 또 반듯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걸 한 번씩 확인을 하시고 작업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뭐 굳이 거기까지는 필요 없을 수도 있겠지만 이 나무는 나이테가 있기 때문에 나이테가 이렇게 있으면 나무가 이렇게 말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말리면 한쪽으로 이렇게 말려서 붙는 게 좋고요. 반대쪽으로 이렇게 말리면 이쪽으로 붙는 게 좋고, 근데 이 나무에 대고 박을 때는 이렇게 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 방향을 확인을 하시고 나무를 대서 피스를 박으시면 좀 더 편리하고 쉽게 박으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되면 위아래가 닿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만 반대로 되면 가운데만 닿고 놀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확하게 피스를 고정을 하는데 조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도 돌려서 다 작업을 합니다. 자, 위에 지붕을 얹을 겁니다. 자, 밑에서 봤을 때 목재가 보여서 조금 온화한 느낌을 주고 또 마감도 깔끔하게 보이기 위해 목재를 깔았고요. 지금 저 위쪽에 최대한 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했고 약간 여유를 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을 쳐서 넣고요. 여기도 이제 각을 쳐서 최대한 벽도면에 밀착을 시키려고 하고요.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바닥에 실리콘을 치고 그리고 이쪽 날개에 피스로 고정을 해서 작업을 할 예정이고요. 중간중간에 하부에 2x6 서까래하고 맞는 곳은 볼트 시공을 해서 견고하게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바람이 많이 부는 곳이기 때문에 볼트 시공도 해야겠지만 또 보강을 하는 차원에서 실리콘을 많이 쏘고요. 첫 번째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고리 2x6가 서까래가 있기 때문에 첫 번째는 다 볼트가 시공이 됩니다. 그런데 중간중간에는 지금 이게 목재에 맞춰서 상을 걸어 놓은 거기 때문에 서까래 간격이 쉽게 얘기하면 판넬의 간격하고 틀리고요. 또 서까래를 판넬 간격대로 하면 333mm씩 걸어야 되는데 너무 또 촘촘한 부분도 없잖아 있기 때문에 저희는 작업을 그렇게 했고, 자, 위에서 한번 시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획은 여기까지가 아니었는데 조금 남기는 게 뭐 해서 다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쪽이 여기 연필심 있는 이쪽이 걸리기 때문에 이쪽을 잘라내서 소핏 자리를 잘라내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뭐 하자가 나더라도 잘라야죠. 지붕이 안 들어가서 물이 새는 것보다 나으니까 지붕을 밀어넣기 위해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람이 워낙 세차게 불어서 목소리가 어떻게 담길지 모르겠는데, 자, 끝부분 120mm 잡고 저쪽 끝에도 120mm 잡아서 먹을 튕긴 다음에 마루판을 붙이고 같이 피스를 박아주면 이 라인도 반듯하고 마감도 깔끔해집니다. 그래서 후레싱하고 여기를 먼저 라인을 잡아서 피스를 박아놓으면 피스 자리만큼 나무가 뜨기 때문에 또 나무는 시간이 지나면 돌아가고 그렇기 때문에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한 방에 같이 박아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방부목을 붙일 건데요. 자, 피스 고정을 하더라도 실리콘을 쳐 놓는 게 아무래도 좋습니다. 자, 박공과 후레싱 사이에 고정할 곳이 없어서 당겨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당겨서 첫 장을 맞추고요. 그 다음에 먹선을 맞춰서 작업이 됐으면, 자, 바깥면을, 안쪽 면을 박아줍니다. 자, 안쪽 면을 박아주고요.
판넬과 판넬의 이음새가 철판이 두 장이기 때문에 피스가 잘 박힙니다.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엔 어떻게 하냐 하면 현재 지금 flashing이 들어있는 자리를 밀어서 맞춰서 피스를 박으면 고정이 됩니다. 철판이 두 겹인 곳에 이렇게 하면 flashing까지 철판이 세 겹이 되는 거고, 자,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하부가 작업이 되기 때문에 이쪽 지붕 모양과 이쪽 지붕 모양이 동일하고 또 판넬로 보이는 부분이 안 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나무가 있기 때문에 좀 따뜻한 느낌이 들으라고 지금 작업을 이렇게 하고 있고요. 자, 방부목 라인에 맞춰서 flashing을 고정을 하기 때문에 flashing 라인도 자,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상부 라인을 맞추고 피스만 박으면 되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실 띄우기가 조금 힘들 것 같고 목소리가 잘 녹음이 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상부는 실을 띄워서 피스를 박아서 라인을 맞춰주고요. 그리고 실리콘을 깔끔하게 마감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현재 건축주와 상의하에 데크 자리 나무가 기둥이 있어서 이 자리는 현재 물받이 시공을 안하고 flashing으로 마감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 나무를 다 파내서 물받이를 시공을 해야 하다 보니까 또 안 좋은 부분도 있고 그래서 그렇게 작업을 하기로 결정을 했기 때문에 모든 건 건축주와 합의하에 이루어지지 절대 저희 임의로 이루어지는 건 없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2x4로 하나 돼서 목조주택에서 얘기하는 헤드를 만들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를 38mm 띄워서
썬룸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고정창 사이에 이렇게 터닝 도어를 넣어야 터닝 도어가 잘 버팁니다. 근데 고정창 사이에 넣지 않고 나무에 기대 놓으면 나무는 시간이 지나면서 휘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문제가 생기고요. 그리고 자, 안쪽에 철물이 있기 때문에 철물을 자, 이런 걸 사용을 하셔서, 이건 이제 충전 드릴에 꽂게 되어 있는 건데요. 구멍을 먼저 뚫고 이중으로 철물이 들어있기 때문에 하나 뚫었다고 되는 게 아니라 두 개 뚫어야 되고요. 안쪽에서도 받고 바깥쪽에서 고정을 해야 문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나중에 얘는 고정이 돼서 이제 얘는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기 때문에 혹시나 나무가 뒤틀려도 뒤틀림을 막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혹시나 창문을 시켰는데 창문이 터닝 도어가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철물하고 높이가 안 맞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딱 닫아 놓으면 이게 이제 내려가게 됩니다. 내려가서 자동으로 잠기게 되는데, 이게 안 맞을 때는 우리가 조정을 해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이쪽에 자석이 있어서 자석으로 붙게 되기 때문에 저희도 지금 여기 보시면 높이가 안 맞아서 이만큼 5mm 정도 낮춰서 다시 시공을 해서 만들어 놨고요. 자, 락을 걸어 놓으면 뭐 절대 열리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폴딩이 들어가고 이쪽에는 이제 일반 미닫이 창이 들어갑니다. 자, 폴딩 도어는 저희가 시간 관계상 다음에 다시 한번 시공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현재 폴딩 도어 빼고 나머지 도어 시공했고, 자, 실리콘 치고 마감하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자, 전부 다 24mm 그린 투명 썼고요. 노이 필름이 들어가 있는 유리를 썼습니다. 전부 다 창호는 24페어 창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아무리 썬룸이라고 해도 어느 정도 또 단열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자, 상부에는 징크 판넬이 본체하고 똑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한여름의 열기를 어느 정도 막아줄 수 있고 시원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방부목 테라스와 썬룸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하부에는 전부 다 계단을 만들었고요. 예, 옆에 방해꾼들이 있어 가지고 잡음이 많이 들어갈 겁니다. 자, 이렇게 계단이 있고요. 자, 상부는 지금 징크 판넬로 작업을 마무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징크 판넬로 작업이 됐기 때문에 본체하고 조화를 이루고요. 그리고 하부에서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방부목으로 마감이 됐고요. 앞쪽도 역시 방부목으로 마감이 돼서 누가 봐도 판넬에 아이보리 면이 안 나와서 자, 깔끔하게 보입니다. 자, 이쪽 현관 쪽에서 들어가는 쪽에서는 지금 보시다시피 터닝 도어가 있고요. 터닝 도어는 잠겨 있네요. 그리고 정면 쪽에서는 폴딩, 나와봐. 그리고 우측으로는 그냥 미닫이가 있습니다. 폴딩은 자, 안팎에서 다 네바가 있어서 닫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도 열리고 해서 3단으로 나와 3단으로 이렇게 열립니다. 자, 이렇게 열리고요. 자, 네바는 안팎에 다 있기 때문에 지금 안쪽에서나 바깥쪽에서나 다 닫을 수가 있습니다. 자, 됐고요. 터닝 도어는 자, 아래에 이렇게 잠글 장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하면 열리고 이렇게 하면 닫히고, 자, 이렇게 하면 밀착이 됩니다. 밀착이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쓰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하면 다시 잠기고요. 자, 왜 밀착이 되는지는 닫으면 그냥 닫히는 상태에서 자, 지금 이 철물이 위로 올리면 이렇게 딱 내려가서 걸리게 됩니다. 열면 이렇게 열리고요. 자, 이렇게 해서 안쪽에 있는 이쪽 철물하고 딱 맞게 됩니다. 그래서 위로 올리면 밀착이 되고 잠그면 자, 바람에 전혀 날리지 않고요. 자, 이쪽은 현재 안팎으로 다 방부목을 대서 실리콘은 외부에서는 다 쳐놓은 상태입니다. 실리콘은 외부에서 다 쳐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모기가 들어가지 않고요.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썬룸 하부에는 전체적으로 다 방수합판이 깔려서 하부에서도 바람이나 아니면 벌레가 들어가지 않게 작업을 해놨습니다. 자, 목재로 이렇게 짜서 작업을 하고 나면 저희가 나중에 한번 와서 아마 실리콘이 갈라지거나 그런 자리가 있다고 말씀을 하실 겁니다. 그런 자리는 저희가 추후에 다시 한번 와서 작업을 해 드릴 겁니다. 작업을 해 드릴 거니까요. 그때 한번 또 변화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